그 장관님, 화물차 유가 보조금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 그죠?
예, 예.
국내 5개 카드사가 관련 법에 의해서 국토부 화물차 유가보조금 지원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의 유가보조금 사업의 투명성, 행정 간소화를 지원하는 카드사에 보니까 부정수급 방지 사업 재원까지 증가시킨 이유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죠? 제가 부처를 통해서 확인해 보니 민간의 분담금을 요구하는 사업이 현재 없는 것으로 확인되거든요. 장관님, 이 부분을 좀 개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보니까 더 큰 문제가 이렇게 적립된 분담금 총액이 360억 원인데 현재 63억밖에 집행을 안 했습니다. 그 잔액이 지금 296원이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쓰지도 않는 이 돈을 왜 적립해서 지금 놔두고 있죠? 이 지금 썼는데 집행한 과제를 살펴봐도 대부분 용역 과제에 썼습니다. 그리고 현재 또 용역을 지금 보니까 하고 있습니다. 현재 민간의 분담금을 받는 제도를 즉시 폐지를 하거나 또 분담금 문제에 대한 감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의원님 말씀대로 하여튼 그 적립 목적에 맞는 세출이 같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고요.
예, 예.
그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어떤 제도적인 개선이 필요한 사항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정부가 여기 정기국회 전까지 이에 대한 개선 방안을 별도 보고를 좀 해주십시오.